헤겔의 정신현상학 이야기 두 번째. 정신현상학의 탄생. 헤겔이 튜빙겐 신학교에서 기숙할 때 <clears throat> 헬더린과 더불어 절친한 친구였던 동학 셀링의 도움으로 예나 대학의 사강사로 있었던 시절 1801년에서 1807년은 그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자 도전 정신으로 충만한 시기였으나 헤겔 자신이 이미 30 중반이 훌쩍 넘어가는 나이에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자신이 미혼인 상태에서 백작 하인으로부터 버림받아 그의 하숙집에서 있던 크리스티안 샬로테 부르크하르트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갖게 될 지경에까지 이르렀고, 바로 여기서 그의 아들과 함께 정신현상학이 탄생했습니다. 그의 본격적 철학저술의 서론에 해당하지만 주저로까지 평가받는 정신현상학은 예나 시절 헤겔이 각고의 상고로 내놓은 독특한 방식의 서술로서 향후 전개될 그의 논리학과 법철학, 역사철학, 철학사, 미학, 그리고 철학 전반의 체계 구축이라고 할 수 있는 철학 백과사전을 비롯해 종교철학을 위한 예비서이기도 합니다. 특히 현상학은 1812년 헤겔이 뉘른베르크의 김나지움 교장 시절 내놓은 논리학을 위한 준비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논리학과 긴밀한 관련성을 갖습니다. 심지어 현대의 주석가들 사이에서는 현상학 집필 당시 이하 정신현상학은 현상학으로 약칭합니다. 현상학 집필 당시 헤겔의 의도는 현상학의 이성장 다음에 논리학에 관한 서술이 이어질 예정이었으나 급작스러운 사정으로 원래의 계획이 취소되고 이후 7개월에 걸쳐 헤겔이 <clears throat> 이성장 다음을 정신장과 절대정신, 절대지장으로 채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헤겔의 구상이 그런 것이었는지에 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큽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현상학 다음으로 출판되고 현상학과 견줄 만한 헤겔의 주요 저작으로 꼽히는 논리학에 대한 예고는 현상학에, 특히 그 현상학의 절대지장에 제시되었고 헤겔의 논리학의 초반 서술에도 이에 대한 언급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현상학과 논리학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며 헤겔의 원래 구상은 현상학에서 시작해 논리학으로 귀결되는 학적 체계를 만들려는 것이었지만 이 계획이 지연되면서 결국 현상학과 논리학의 5년의 간격을 두고 논리학이 별개로 출판됨으로써 결과적으로 헤겔이 염두한 현상학과 논리학의 결합이 단층적으로 실현되었다고 보는 것이 유력합니다. 현상학과 논리학. <clears throat> 논리학과 현상학의 유기적 관계의 단초는 우선 현상학의 초반부 서술인 의식장에서 드러납니다. 하지만 논리학은 순수한 사유의 정화된 법칙을 다루는 것으로서 외부 세계의 경험은 논리학의 대상이 아닙니다. 달리 말해 외부 세계로부터 주관에 도달하는 감각자료, 예를 들어 새가 지저귀는 소리, 풀잎에 맺힌 아침 이슬, 빵 굽는 냄새, 작별의 포옹 등 외부의 대상으로부터 촉발되어 주관의 심상에 맺혀 체험되는 감각적 내용은 논리학의 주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상학은 바로 이런 감각적 확실성에서 시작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현상학의 첫 번째 관문인 의식장은 데카르트가 의식의 존재를 찾아가는 과정을 연상시킵니다. 30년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참전해야 했던 데카르트는 거세게 비가 오는 어느 날 군영 막사에서 회의의 심연에 빠져듭니다. 여기서 데카르트는 모든 것을 의심해도 마지막까지 의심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의심하는 자아, 생각하는 의식의 존재라는 결론에 이르고 이를 훗날 방법서설에 서술합니다.
데카르트에게 이러한 의식의 확실성은 악마라도 속일 수 없는 자아의 본질로 인식되었지만 헤겔에게서는 이 의식의 확실성 또한 의심받습니다. 왜냐하면 개별 인간의 생물학적 속성의 작용에 의해 영향받는 의식의 활동은 그 자체로 독립적이고 일관된다고 할 수 없는 심리현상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데카르트가 제기한 명제는 단지 생명현상으로서의 의식이 아니라 적극적인 사유의 활동으로서의 생각의 존재를 지향합니다. 데카르트 역시 생각의 힘이 발현되는 처소인 의식이 교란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를 리 없었고, 이로부터 자유로운 사유를 끄집어내려는 것이 바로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는 그 유명한 코기토 명제의 숨은 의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순수한 사유가 과연 의식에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의식에서 발현될 수 있는 것일까요? 있다면 또는 그렇게 발현될 수 있다면 얼마나 의식에서 지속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면 순수한 사유라는 말 그대로 그러한 것은 의식과는 별개로 분리된 독립적인 선험적인 것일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 그리고 헤겔의 정신현상학입니다. 그러한 질문에 대해 칸트와 헤겔이 전개한 답변의 방식과 내용은 당연히 상이합니다. 어떤 면에서 헤겔은 셸링과 피히테에게서보다 칸트에게서 더 깊은 지적 세례를 받은 처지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상학에서는 이 모든 전대 영향력을 뚫고 나가는 헤겔 특유의 독창성이 드러납니다. 그렇지 않다면 서양 철학사는 플라톤의 주석서에 그치고 말 것이라는 통념에 굴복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듯이 헤겔은 사유의 전복을 일으킵니다. 그것은 바로 변증법적 논리학이고 그 변증의 구체적 양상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정신현상학입니다. 그래서 사유의 기나긴 여정, 이성의 변증에 이어 정신의 오디세이가 끝나는 곳에서 순수한 사유를 위한 논리학이 전개됩니다.
따라서 현상학은 논리학을 위한 사전 작업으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현상학은 단지 그러한 의미로만 한정할 수 없는 엄청난 사유의 보고를 담고 있습니다. 오르테가는 헤겔 철학의 이러한 면모를 포식하는 사자처럼 그는 항상 이빨에 격렬하는 진실의 좋은 조각을 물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과연 현상학에는 아직까지도 생생한 울림을 주는 사유의 여정이 얼마나 긴박하게 펼쳐지고 있는지 그 주요 장면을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